네, 잘 안 보입니다. 얼굴은 보입니다.
아, 얼굴은 보이고, 그리고 저기, 그 다음에, 일단 얼굴은 보입니까?
네, 보입니다. 안경 때문에, 안경에서 노트북.
아, 그래요. 알았어요. 내 얼굴보다는 그쪽 얼굴이 더 중요하니까. 잠깐만. 성해, 그럼 우리 그, 저기, 베스트산삼 12년, 아, 베스트산삼 백두하고 장백하고 좀 한번 설명 한번 해줄래요?
비스트 산삼, 아,
백두 1호하고 장백 1호, 장백 2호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줄래요?
네. 백두 1호는,
<laughs> 아, 자, 그러면은 다음에, 아, 지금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했어요?
막무가내로 바로 나오니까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아, 그래요. 아, 막무가내로 하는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 뭐, 일단 내가 설명할게요. 그러면은, 아, 그쪽에서 설명하면 좋긴 하겠는데, 이게. 아, 백두와 장백으로 나누는데, 백두는 묘장례, 그 다음에 장백은 씨장례입니다. 우리가. 묘장례, 씨장례의 그 차이점은, 묘장례는 산에다 씨를 뿌려가지고 그 중에서 싹이 난 것을 1년 후에 다시 어, 저기 다른 곳에다 옮겨 심은 것입니다. 그게 묘장례라 그럽니다. 묘장례 한번 여기 내가 글로 넣어줄게요.
묘장례?
응, 잘 안 적어지네. 어, 알았어요. 일단 내 broadcast 테스트만 하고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